안녕하세요 여러분, 백형진 선생님이에요. 주말 잘 보냈나요? 이번 주가 최고로 중요한 일주일이라고 해요. 오늘부터 칠 일 동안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하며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노력하도록 해요. 사람이 많이 모이는 장소는 마스크를 썼더라도 피할 수 있도록 해보자고요. 선생님의 바람은 코로나 사태가 잠잠해져서 다음 주 월요일이라도 여러분의 얼굴을 빨리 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만나서 이야기도 나누고 같이 공부도 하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을 해봐요. 물론 어려운 일도 있겠지만 함께 헤쳐나가는 것도 하나의 중요한 과정이니까요. 그때까지 우리 모두 화이팅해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아홉 번째 이야기 시작할게요. 지난 시간에는 최고의 보물로 브로크와 에이트리가 만든 묠니르가 선정되었었지요. 그리고 브로크와 에이트리가 이기면 로키의 머리통을 가져가기로 내기를 했었고요. 이야기는 브로크와 에이트리가 경연에서 이긴 그 순간부터 이어집니다. 브로크는 로키를 향해 돌아섰어요. 자, 그럼 이제 당신 머리를 잘라서 가져가겠습니다. 라우페이의 아들이여. 에이트리가 아주 기뻐할 겁니다. 당신 머리를 이용해 썩 유용한 물건을 만들 수 있을 테니까요. 로키는 황급히 대답했어요. 어, 어, 내 머리 대신 가치가 비슷한 대가를 지불할게. 자네들에게 줄 만한 보물이 있어. 에이트리와 나는 필요한 보물은 모두 갖고 있습니다. 우리는 보물을 직접 만들 수 있으니까요, 로키님. 우리가 원하는 건 당신 머리뿐입니다. 로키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말했어요. 그럼 가져가봐. 날 잡을 수 있단 말이야. 로키는 공중으로 펄쩍 뛰어오르더니 거기 모인 이들의 머리 위로 달아나 버렸어요. 눈 깜짝할 새에 그의 모습이 사라져 버렸어요. 브로크는 토르를 쳐다보며 말했어요. 로키님을 붙잡아 주실 수 있을까요? 토르는 어깨를 으쓱했어요. 음, 꼭 그래야 하나? 음, 하지만 망치 성능을 한번 시험해보고 싶긴 하군. 토르는 얼마 지나지 않아 로키를 단단히 붙잡아서 돌아왔어요. 로키는 무력한 분노에 가득 차 주위를 쏘아봤어요. 브로크가 칼을 꺼냈어요. 이리 오세요, 로키님. 당신 머리를 잘라야 하니까요. 로키는 뭔가 떠오른 듯 살짝 웃으며 말했어요. 음, 물론이지. 자네는 물론 내 머리를 자를 수 있어.
하지만 여기 계신 전능한 오딘께 호소하는데 만약 자네가 내 목을 조금이라도 자른다면 자네는 우리 계약 조건을 어기는 게 되는 거야. 자네들은 내 머리만 자르겠다고 약속했으니까 말이야. 오딘은 머리를 한쪽으로 기울이면서 말했어요. 로키 말이 맞다. 브로크, 넌 로키의 목을 자를 권리가 없어. 브로크는 짜증이 솟구쳤어요. 하지만 목을 베지 않고는 머리를 자를 방법이 없습니다. 로키는 자신의 꾀가 매우 만족스러웠어요. 그것 봐, 누구든 자기가 한 말을 엄밀히 따져보면 감히 로키와 내기를 할 수가 없지. 세상에서 가장 현명하고 똑똑하고 영리하고 지적이고 잘생긴 이 몸과. 이때 브로크가 오딘에게 어떤 제안을 속삭였어요. 그러면 공정하겠군. 오딘이 동의했어요. 브로크는 가죽 조각과 칼을 꺼냈어요. 그리고 가죽으로 로키의 입을 덮고 칼날의 끝부분으로 가죽을 뚫으려고 했어요. 하지만 칼로 로키가 베어지질 않았어요. 브로크는 아쉬워하면서 가죽 세공을 할 때 쓰는 뾰족한 송곳을 꺼내 그걸로 가죽을 찔러 로키의 입술에 구멍을 뚫었어요. 그리고 튼튼한 실로 로키의 입술을 한데 꿰매버리고는 입이 단단히 꿰매져 불평을 할 수 없게 된 로키를 그대로 놓아두고는 다시 스바르탈페임으로 돌아갔어요. 로키 입장에서는 입술이 가죽에 꿰매진 고통보다 더 이상 말을 할 수 없는 고통이 더 컸어요. 여기까지가 바로 신들이 훌륭한 보물들을 손에 넣게 된 사건이에요. 전부 로키의 잘못으로 시작된 것이죠. 토르의 망치조차 로키의 술수 덕분에 생겨났어요. 이게 바로 로키라는 인물의 특징이에요. 로키에게 가장 감사함을 느끼는 순간조차 마음 한구석에는 분노의 기운이 남아있고 로키를 가장 미워할 때도 어느 정도 고마운 마음을 느끼게 되는 것이에요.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시프의 머리카락과 난쟁이들이 만든 여섯 가지 보물 이야기 어땠어요? 문제를 일으키면서 나를 힘들게 하긴 하지만 가끔씩 도움을 주는 일을 하는 사람이 아마 여러분 주위에도 한두 명 있을 거예요. 그 친구를 떠올리면 신들이 로키에게 느끼는 감정이 어떠할지 어느 정도 이해할 수도 있을 거예요. 고마운 일을 했을 때에도 뭔가 화나는 마음이 마음 한구석에서 피어나기도 하고, 화나는 일을 했을 때에도 뭔가 고마운 일이 같이 생기는 그런 복잡한 마음이 드는 친구 말이에요. 나에게 로키 같은 친구는 누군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잘 보내고요. 댓글은 꼭 남겨주세요. 그럼 내일은 더 새로운 이야기로 찾아갈게요. 안녕.